주식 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네, 안녕하십니까. 중국 담당하는 정정영입니다. 중국의 4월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물론 안 좋다라는 게 추세가 완전히 꼬꾸라졌다라기보다는 사람들의 기대치가 조금 더 높아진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에 플러스 제가 몇 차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작년 4월부터 본격적으로 상해 락다운 충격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는 그 기저효과가 크게 나타날 시기다. 특히나 2분기 동안 4월, 6월 동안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이 기저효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추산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상치 좀 많이 바뀌었을 텐데 그 예상치를 부합하지 못하는 4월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사실 2월, 3월부터 조금 중국의 경기 반등 탄력이 둔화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컸었는데 4월 데이터까지 시장 예상 대비해서 좀 낮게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걱정들이 조금 더 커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제일 많이 기대를 했던 소비 쪽이고요. 전년 동월 대비 18.4% 성장을 했습니다. 여전히 우상향 추세는 유지가 됐는데요. 시장 예상치였던 21%에 못 미치면서 소비가 약해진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상품과 서비스를 뜯어보면 이번에도 서비스가 훨씬 더 그 회복력이 세게 나왔습니다. 서비스는 44% 성장을 했고요. 상품, 재화 소비 쪽은 16% 성장을 했습니다. 분명히 둘 다 플러스가 나고 있고 전월 대비 플러스의 폭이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사실 지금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건 서비스는 알겠고 사람들이 많이 나가서 돈을 쓰는 건 알겠고 이제는 슬슬 상품 쪽으로 돈이 넘어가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과 기대를 같이 가져가고 있는데 4월의 숫자 역시도 서비스와 상품 간의 격차가 다시 한번 벌어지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상품도 제가 조금 더 뜯어보니까요. 상품 중에서도 여전히 잘 팔리고 있는 것이 주얼리, 그러니까 액세서리류였죠. 제가 지난달에도 똑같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주얼리, 액세서리, 그다음에 신발, 의류, 화장품 등과 같이 중국인들이 나가고자 하는 소비는 여전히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아쉬운 건 여기에 조금 더 경기소비재 느낌이 나는 상품들에 대한 소비는 상대적으로 더디게 진행이 되면서 전체 상품 소비가 올라가는 속도가 서비스 소비 올라가는 속도보다 좀 더디게 나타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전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점이 사실은 코로나19가 터지고요. 원래 서비스 소비 그 충격이 상품 소비보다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1년부터 2019년까지, 그러니까 저희가 코로나라는 걸 몰랐을 시기에 10년 동안에 1월부터 4월까지의 추세선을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2023년에 1월부터 4월까지의 누적 소매 판매 데이터를 비교를 해보니 상품은요, 그 전체 추세선의 9% 정도 이제 아직 부족한 상황이고요. 서비스 소비는 전체 그 추세 대비 한 10% 넘게 아직까지 회복을 못한 상황입니다. 사실은 많이 떨어져 있는 게 더 많이 오르는 건 크게 이상한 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격차가 1차적으로 좁혀지는 시기 동안에는 서비스 경기에 대한 수요가 조금 더 가파르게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저희가 이제 5월 데이터는 6월에 확인이 될 텐데요. 5월에는 노동절 연휴가 있었죠. 사람들이 가장 많이 뭐 해외여행이나 중국 국내 여행을 다니면서 여행 소비를 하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한 5월 정도 저는 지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상품 소비의 회복 탄력이 조금 더 빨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요, 상품과 서비스 모두 사람들이 돈을 쓰는 형태가 코로나19 이후에 다시 회복했다가 떨어지는 국면이 아니라요. 상품과 서비스 모두 코로나 때 급격하게 줄었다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변동성을 보이면서 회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최근에 중국에서 다시 한번 뭐 면역력이 떨어지고 코로나19 2차 확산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 저희가 이미 겪었던 일들이죠. 그런 내용이 나오면서 중국이 다시 한번 뭐 정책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작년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또 한 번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러할 가능성은 극히 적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아무리 뭐 확산 얘기가 나오고 면역력이 약해져서 다시 한번 2차 확산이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몇 차례 겪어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소비할 사람들은 소비할 거고요. 경제활동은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겁니다. 정책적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도 없다라고 보는 것이 맞기 때문에 지금의 소비 회복, 상품과 서비스의 소비 회복의 강도가 뭐 월별로 좀 차이는 있겠지만 방향성에 대해서는 전혀 바뀔 가능성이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5월 이후에, 그러니까 서비스 경제가 가장 많이 반영될 수 있는 5월 이후부터는 상품 소비의 회복이 조금 더 가팔라질 수 있지 않을까. 경제가 활성화됨에 따라 기업들도 움직일 거고요. 사람들도 일자리를 구해서 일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5월 이후부터는 지금까지 더 세게 회복했던 서비스보다는 상품 소비를 좀 더 보자라는 게 저의 이번 4월 소비 지표를 보고 난 이후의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생산 쪽이었습니다. 생산이 좀 아쉬웠어요. 시장 예상치는 10% 정도 됐는데 실제로는 5.6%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절반밖에 안 된 상황이었고요.
저도 이 부분은 조금 쇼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경기의 회복이 불균형이 크게 보인다라는 점이 바로 이 서비스 소비와 생산 쪽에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기업들이 이제 막 사람들을 뽑고 이제 막 가동률을 올리려는 찰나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 수요가 이제 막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산업의 어떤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본인들의 사업을 다시 한번 재개를 하고 장비를 돌리거나 원재료를 사들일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좀 고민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생산 단계에 들어가는 거는 조금 더딘 상황인 것 같아요. 생산단에서는 사실 어느 분야에서 그런 상품 수요가, 제품 수요가, 재화 수요가 빨리 일어날지 아직까지는 좀 감을 못 잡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 쪽은 좀 쇼크를 받은 상태로 있는 것 같고요. 산업 생산의 전제 조건이라고 볼 수 있죠. 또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전력 사용량 같은 경우에는 3월 대비해서 다시 한번 증가폭을 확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주체는 누구냐면 1차 산업보다는 2차, 3차 산업이 주도를 했고요. 1차 산업은 3월 대비해서 그 증가폭이 좀 둔화가 됐습니다. 2차 산업과 3차 산업은 오히려 3월 대비해서 더 많은 전력 사용량이 확인이 됐고요. 아쉽게도 그 산업 생산 부분이 눈에 띄게 드라마틱하게 회복되고 있진 않은 상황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월 이후에 서비스 경제보다 상품 소비에 대한 수요가 좀 더 강하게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기업들 역시도 앞으로 어떤 산업에서의 수요가 먼저 살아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중심으로 가동률이 빠르게 올라가고 그 외에도 사람을 다시 뽑는 모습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4월까지는 여전히 관망세가 좀 큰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투자 쪽인데요. 중국의 고정자산 투자는 3월 대비 둔화한 4.7% 성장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둔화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투자 관점에서는 특히나 정부 주도의 뭔가 인프라 투자는 쉽지 않을 것이다. 땅을 파고 철도를 까는 중국 정부 차원의 대대적인 지원은 이미 3월 양회에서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쓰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기대치를 좀 낮게 가져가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좀 제가 주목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조업 투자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결국에는 기업들 중심으로 뭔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중국의 고정자산 투자는 4.7% 성장을 했는데요. 중국의 제조업 투자는 같은 기간 6.5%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장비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13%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장비 제조업이 그 전체 증가율 대비해서 거의 2배 반 가까이 훨씬 더 높은 성장률을 보였다라는 거죠. 장비 제조 기업들의 투자가 늘어난다라는 건 결국에는 그들의 고객은 민간보다는 기업 중심일 겁니다. 기업들이 어떠한 기업들에서는 분명 우리가 장비를 필요로 합니다라는 발주 시그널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소비재를 만드는 기업들보다는 민간에 직접적으로 컨택하는 기업들보다는 일단 B2B 관점에서 장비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 이들의 공급사 기업들이 우선적으로 투자를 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들 기업들의 투자가 전혀 되고 있지 않다면 중간 단계 소비자들과 직접 만나는 이 기업들 역시도 사실 지금 장비를 새로 사들일 만큼의 여력이 없다라고 보는 게 맞겠지만 이들의 공급사 기업들한테 우리가 슬슬슬 부품이든 장비든 원재료든 필요한 것들이 생기고 있어라는 시그널을 보여주다 보니까 그 장비 기업들이 슬슬슬 투자를 확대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2분기 말에서 3분기 초 정도면 기업 단의 재고 소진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장비 제조 기업들의 투자가 늘어나는 게 저는 아주 정상적인 궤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떠한 산업의 투자 증가율보다도 높은 수준이 유지되고 있다는 건 다른 곳보다 거기가 훨씬 더 활성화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불균형은 존재합니다. 이번 4월 지표가 특히나 이 불균형의 격차를 더 벌어지게 만든 숫자들로 나왔는데요. 그렇다면 저희가 해야 될 건요, 벌어졌구나라고 보는 게 아니라 이 벌어진 것들 중에 저희가 주식 투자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곳, 즉 위로 벌어진 곳에다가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방금 말씀드린 제조업 투자의 확장, 제조업 투자의 가속화는 분명히 5월 이후 하반기에 중국 경기가 훨씬 더 빠르게 기업들 중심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는 점을 저는 시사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쉬운 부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실업률 쪽입니다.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실업률 얘기가 많죠. 미국도 그렇고. 중국의 4월 실업률은요, 3월 대비해서 0.1%포인트 낮게 나왔습니다. 드디어 중국의 실업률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기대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4월까지 지금 2개월 연속 실업률이 0.1%포인트씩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방금 실업률을 말씀드리면서 아쉽다라고 말씀드렸죠. 16세에서 24세 청년층으로 분류되는 이 나이대의 실업률은요, 20.4%가 나왔습니다. 10명 중에 2명꼴로는 지금 실업자인 상태라는 거죠. 사실 20.4%라는 숫자는요, 중국 정부가 16세에서 24세 실업률 통계를 낸 2018년 이후로 최대치입니다. 종전 최대치는 19.8%까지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20%를 넘어버린 거죠.
정말로 중국 내에서 실업률 문제가 크게 벌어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1차적으로 저는 지난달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계속해서 고용시장으로, 노동시장으로 새로운 대졸자라든가 지금 3년 동안 직업을 찾으려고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경기가 정상화되면서 다시 고용시장으로 들어옴에 따라 이 실업률이 위로 치솟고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중국 정부가 이러한 헤드라인 지표를 보면서 분명히 고용상의 문제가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숫자 자체를 낮추려는 시도는 계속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20.4%라는 숫자가 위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느냐, 아니면 지금 이 20.4%라는 숫자가 거의 정점에 다다랐고 계속해서 중국 정부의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기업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를 늘리는 방식으로 사람을 다시 뽑기 시작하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이냐, 이 두 가지를 저희가 봤을 때 저는 지금이 정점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정말 좋은 데이터나 정말 나쁜 데이터는 보통 숨기는 패턴을 보여왔었거든요. 그 무엇보다도 고용과 물가를 중시하는 중국의 공산당이 20% 넘는 청년 실업률을 공식 데이터로 발표했다라는 건 중국 정부가 이 고용이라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포커스를 두고 있고, 제가 지난번 정치국 회의에서도 한번 리뷰 드렸지만 이번 정치국 회의를 통해서 기업과 수요를 중심으로 경제의 그 패턴을, 경제정책의 패턴을 바꿔가겠다라고 이미 명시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의 실업률을 정점으로 하반기에는 좀 떨어지는 그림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중국 시장이 계속해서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중간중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테마주가 가끔 자금이 쏠리면서 다른 섹터에 있는 유동성을 흡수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경제 회복에 대한 믿음이 과거 대비 좀 사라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이 여기서 더 나빠질 것이냐 혹은 조금 더 개선되는 방향으로 갈 것이냐라는 가능성을 두고 저희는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가능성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4월의 숫자에서 조금 더 악화될 것이다라고 보는 관점을 조금 내려두는 것이 하반기 중국의 경제와 주식시장 사이클을 바라보시는데 훨씬 더 합리적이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계속해서 경제지표라든가 중국에서 나오는 산업 데이터들, 정책들 분석해서 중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